조희대 대법원장의 이 광인 모드가 자신간의 생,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정반대의 효과를 이번 대선에서 낼 거라고 봅니다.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는 거예요. 조희대 광인 모드는 민주당과 지지층을 대각성을 시켰어요.
더 세게 뭉치게 했다.
<laughs> 민주당 의원들도 지지층도 이제 거의 모든 그 불확실 요소는 사라진 거 아닌가?
<laughs>
어, 초대형 스스로 이 자살골만 차지 않으면 대선을 이기는 거 아닌가? 그렇게 풀어지려던 찰나였어요. 예.
느슨한 대선판에 긴장감을 주었다.
근데 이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지지자들도 아 이거 이 법조 기득의 카르텔이 정말 견고하구나. 내란은 끝나지 않았구나.
맞아요.
대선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구나. 방심하면 안 되는구나. 열도 받고. 그래서 이번 대선이 더 큰 격차로 끝나는데 조희대 사법부가 역으로 기여하게 될 것이고, 우주의 원리입니다. 작용에는 반작용이 따른다는 게.